부채꼴 한번 그려보면 여기 R이고 R이고 L이죠. 그래서 R 두 개랑 L을 더하면 둘레 길이 A가 나오죠. 근데 L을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L은 A-2R이다. 자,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야 되는데 S라고 하는 건 2분의 1 RL이죠. 근데 L이 요거예요. 그러면 2분의 1 R에 A-2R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분배를 해보면 마이너스 R제곱 2분의 1 AR 해서 완전제곱식을 만들어주면 얘는 R-4분의 1 A의 제곱 그리고 16분의 1 A제곱 이렇게 나오겠죠. 그러면은 R이 4분의 1 A일 때 최대값 16분의 1 A제곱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R이 4분의 1 A라는 건 여기다가 4분의 1 A를 넣어보면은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2분의 1 A가 되죠. 그럼 L은 2분의 1 A고 R은 4분의 1 A가 돼요. 그럼 중심각의 크기라는 거는 L은 R세타 공식에 의해서 4분의 1 A에다가 세타를 곱한 게 2분의 1 A가 되니까 세타는 얼마다? 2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네요.